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아재입니다. 요즘 스포츠 토토가 많이 대중화되어 많은 분들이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을 하기도 바쁜데 스포츠 분석을 전문적으로 하기는 너무 힘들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기본적이면서 간단한 분석만으로 수익을 꾸준히 내는 방법과 좋은 정보를 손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크게 세 가지만 알아도 적중률이 높아집니다. 첫 번째, 정확한 정보력. 두 번째, 섬세한 분석. 세 번째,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섬세한 분석. 스포츠 분석에 가장 필요한 정보는 선발 명단, 부상자 명단, 결장 명단, 실시간 배당, 흐름 체크, 최근 팀의 경기력 성향, 경기 일정 등이 있습니다. 이 정보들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야 그렇지 않은 쪽보다 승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정확한 정보력. 분석에 앞서 정보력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터무니없이 부족한 정보력 때문입니다. 이 부족한 정보력 때문에 많은 변수에 대처를 하지 못하고 예상치 못한 결과에 적지 않게 당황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쉽게 예를 들면 바르셀로나 팀의 메시 선수가 선발 명단에 있고 없고의 차이는 경기력에 큰 영향을 끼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미리 얻는다면 당연히 적중률 또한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세 번째, 나만의 노하우. 각 개인마다 베팅 방법이나 노하우가 있기 마련입니다. 저의 베팅 노하우는 소신 베팅 및 성공을 위한 조합입니다. 고배당으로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보다 최대한 경기 수를 줄여 확실하게 수익을 내어 장기적으로 무조건 수익을 보는 방법입니다. 적중률은 100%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수익률은 100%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의 모든 정보를 기반으로 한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 적중률이 높은 픽을 여러 전문 픽스터들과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방 링크는 하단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